70여 년 전 논일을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는 지서로 출석하라는 전가를 받고 집을 나섰지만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날 출발을 한 건지 며칠 있다가 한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날 이후 아버지의 생사조차 알 수 없던 가족들. 하지만 50년이 지난 후에야 그 행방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얘가 노출이 돼 있는데 사기도 엄청 사가 뺐고
수십 년의 시간을 돌아 발견된 유해들은 아직까지 안식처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면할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게 우리 유족들로서는 굉장히 막 가슴 아픈 일이죠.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도 많은 유해가 수습되지 못한 진주 민간인 희생 사건을 들여다봅니다. 아버지가 어디로 끌려갔는지 짐작만 할 뿐 찾을 방법이 없이 50여 년의 시간이 흐른 어느 날, 당시 마산시 진전면에 산사태가 나면서 수많은 유해가 드러났습니다. 당시 유족들은 진주 지역 주민 일부가 진전면 여양리에 끌려와 희생됐다는 증언만 들은 채 정확한 위치는 알아내지 못한 상황이었는데요. 유해가 발견되면서 소문이 사실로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마음이 뭐라고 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노? 그게 참 험하기도 하고, 그래, 과연 그게 우리 부모님들인가 싶은 마음도 있고, 참 그랬지.
있는 게 저 우리 보관한데 예.
예.
아니요, 그것이.
지난 2002년은 한반도를 강타한 태풍 루사로 전국적인 피해가 컸던 시기였습니다. 그해 9월 여양리에 찾아온 강력한 태풍으로 산이 쓸려 내려가 유해가 발견된 것인데요. 당시 관할 행정지역이던 마산시는 경남대와 함께 유해 발굴을 시작했습니다. 발굴팀은 희생지 주변의 폐광과 순막 등에서 총 163구의 유해를 찾았는데요. 이와 함께 허리띠, M1 탄두와 탄피, 희생자의 것으로 추정되는 도장 등의 유품도 함께 나왔습니다. 수습된 유해는 당시 경남대 박물관에 옮겨졌다가 안치될 자리를 찾지 못해 현재는 유족회가 관리하는 컨테이너에 보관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온 유품이 양복 떨어진 게 나오는데 대성이라고 나왔는데 그 당시 진주의 중앙 그 로타리가에 대성 라사가 있었답니다. 있었고 또 도장이 하나 나왔는데 태인이라는 도장이 나왔어요. 걸대자 어지린자 태인이라는 도장이 나왔는데 그 사람을 추정하니까 구 진양군 나동면 안뜰인데 그 당시 28살이었답니다. 그래 그 도장이 나오고 그 양복 떨어진 게 나오고 그 유품이 두 개 나와 있는데 그게 지금 현재 그 경남대학교 박물관에서 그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진주유족회 회원들은 진전면 여양리와 명석면 용산고개 그리고 명석면 관지리에서 발굴한 유해를 이곳 창고에 임시로 보관하고 있는데요. 억울한 죽음을 맞은 이들의 유해마저 편안한 안식처를 찾을 수 없는 현실에 유족들의 안타까움은 더욱 깊어집니다. 지난 2009년 진실화해위원회는 한국전쟁 당시 일어난 진주지역 민간인 희생사건에 대해 진실을 규명했는데요. 국가의 공식적 사과와 유해 발굴과 유해 안치장소 설치 사업을 지원할 것 등을 권고했습니다.
20년 가까워 가는데도 이렇게 그 영면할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게 우리 유족들로서는 굉장히 막 가슴 아픈 일이죠. 뭐 누구 아버지인지는 몰라도 피는 안 섞였지만 다 같은 유족으로서 너무나 가슴 아프고.